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11월 5주차 11월 27일부터 12월 1일까지 있는 경매 사건, 소액 경매 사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coughs> 자, 예, 52260 요거고요. 보면은 삼전동에 있는 빌라예요. 송파구 삼전동에 있는 빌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물건이 이렇게 6개가 나와 있는 거고요. 근데 6번 물건은 낙찰이 됐어요. 낙찰이 됐고, 그래가지고 1, 2, 3, 4, 5번만 우리가 보면은 되는 거고요. 보면은 16.17평짜리는 감정가가 3억 1,440, 15.682평은 3억 400, 3억 400. 그리고 이제 요게 지금 2층이었고, 지금 요거 본 게 3층도 평수에 따라서 똑같이 3억 1,400과 3억 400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4층도 16.17, 0.5평 넓은 게 3억 1,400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 같이 보여가지고 4층은 조금 높고 3층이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3층이 제일 좋지 않을까 싶고, 뭐 2층도 근데 1층이 없는 필로티 구조죠. 사진을 보자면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얘죠, 얘. 얘인데 1층이 없는 필로티 구조이기 때문에 2층이 맨 밑에 층이라서 막 뛰어도 되고 하려면은 차라리 2층이 오히려 날 수도 있고, 이런 데는 완전 그냥 빌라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상가가 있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2층이 또 그렇게까지 막 사람들이 안 돼, 2층 안 돼 이러지는 않을 거거든요. 1층에 술집이 있거나 뭐 시끄럽게 떠들거나 그러지가 않기 때문에, 아니 그래도 3층이 낫긴 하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거부터 이제 그 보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잖아요. 모든 물건에 다. 그래서 이 대항력이 얼마에 우리가 인수해야 되는 권리인지 한번 그거부터 한번 볼게요. 5개 다. 자, 일단 최저가는 2억 5천이 되거든요. 2억 5천, 2억 4천 이렇게 되죠. 2억 5천이 되는데 2억 5천보다 낮으면 되죠. 한참 낮죠. 1억 7천이니까 이거는 당연히 우리가 인수를 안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압류가 이렇게 있긴 있어요. 압류가 있어서 먼저 받아갈 수도 있지만 압류일이 2021년이잖아. 근데 우리 전입 확정이 2017년, 18년이기 때문에 먼저 받아가, 이게 법정기일이 앞서지 않을 거고요. 이 조세 채권에 그래서 우리는 이 임차인의 배당 보증금을 인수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번 물건 한번 볼게요. 2번 물건도 이 건물 등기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1, 2, 3, 4 이게 묶여서 나왔죠. 묶여서 나왔기 때문에 건물 등기는 똑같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압류나 이런 것들도 2021년에 있죠. 그러니까 이제 2015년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법정기일도 우리 세입자보다 앞서지 않을 거고, 우리 세입자의 보증금도 1억 6,500입니다. 1억 6,500이면은 여기에 한참 못 미치죠. 그러니까 당연히 다 받아가실 겁니다. 요 2번 물건도 안전하고요. 3번 물건 보면은 3번 물건도 똑같죠. 안전하죠. 안전하다고 봐야 되죠. 2021년과 2021년 그것도 12월이죠. 그것도 2019년 3월이니까 요것도 2년 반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이것도 거의 안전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이 이미 주택도시보증공사에다 전세보증보험 해가지고 나가셨어. 1억 8천 이미 받아가셨기 때문에 이분은 명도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사실 여기 있는 것들 다 명도하기 쉬워요. 우리한테 그 명도 확인서를 받아가야 보증금을 받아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다 명도하기 쉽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분은 아예 이사를 나가셨으니까, <coughs> 조금 더 쉽다. 조금 더 빠르게 명도가 가능하다. 요 301호 3번 물건은 뭐 그렇게 보여지고요. 4번 물건 보면은 4번 물건 2억 4,300이죠. 2억 4,300이고 보증금이 1억 6천밖에 안 합니다. 한참 8천만 원이 모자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인수하지 않죠. 배당금에도 8천만 원이 남아버리니까. 이것도 2014년이에요. 이분은 심지어 2014년이기 때문에 거의 10년을 사셨어. <coughs> 그러니까 요 압류 들어와 있는 거에 법정기일이 우리한테 앞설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요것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5번 물건 봐야 되죠. 5번 물건은 이제 얘는 4층이야. 얘는 4층이고 임차권 하셨고 1억 8천이시고 2017년이야. 그러면 우리 배당금, 그러니까 우리가 낙찰가를 2억 5천 100에 한다고 하면은 배당금이 2억 5천이 생기는 거니까 1순위로 1억 8천 받아가고 나서도 한참 남죠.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우리 먼저 받아가실 그거 없고요. 보면은 임차권을 등기하셨기 때문에 이분도 이사를 나가셨죠. 그래서 요 모든 물건들이 다 명도하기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물건들이 한꺼번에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그래도 좀 찢어져서 몰린단 말이지. 그래서 낙찰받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긴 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입지 분석을 한번 해보자면은 입지가 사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거 요 5개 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우리가 그 날짜 봤죠? 전입 확정 받은 날 봤죠? 그러면은 다 막 2017년, 2018년, 2014년에 들어오신 분도 계시죠. 거의 막 6, 7년, 7, 8년 이렇게 살고 계시다는 건데, 그 얘기가 뭐냐면은 이사를 잘 안 나가신다는 거야. 이사를 잘 안 나가신다는 거는 살기가 좋으니까 이사를 안 나가시겠죠. 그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입지가 일단 너무 좋죠. 여기 뭐 더 얘기할 거 있습니까? 송파구에다가 이제 여기는 핵심 지역이 될 지역입니다. 핵심 지역이 될 지역. 여러분들이 그냥 강남, 서초, 송파 어디에다가 아파트 단지를 하나 재개발해서 짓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은 그래도 송파는 좀 약간 구역 정리가 잘 돼 있지만 여기 마천 여기 보이죠? 이런데 구역 정리를 해가지고 재개발 하려면 사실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요. 근데 여기는 삼전역은 노후도가 좀 아직 안 되긴 했어. 노후도가 좀 안 되긴 했는데 한 10년 후면은 다 노후도가 될 거예요. 노후도가 70% 이상이 30년 이상으로 맞춰질 거거든요. 여기는 딱 봐봐. 빌라들이 네모반듯하게 정렬되어 있지. 이 얘기가 뭐냐면은 조합 만들어가지고 배상하고 저기 그 감정해가지고 뭐 수용할 건 수용하고 뭐 하기에 배상하기에 되게 괜찮은 조건이라는 얘기거든요. 우리 입지가 너무 좋잖아. 일단 삼전역 가깝고 여기 학교야 뭐 많이 있고 탄천 가깝고 물 가까우면은 무조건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 그거 생기잖아. 여기 그 뭐야 현대자동차 생기고 여기 뭐 지하 그 뭐지? GDB, GCB인가 뭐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그거 생기죠. 그리고 여기 그 GTX 지나가고 이렇게 수서역이 아마 내리겠죠? 수서역이 아마 내리겠죠? 그렇게 생기고 나면은 일단 삼성역이 좋아진다는 거는 뭐 이거는 설명 안 해도 되죠. 이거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삼성역이 10년 뒤에 좋아질 거라는 건 알고 있을 거고, 그러면 요 그 근처에 있는 곳들이 여기에 20만 명인가 뭐 몇십만 명의 일자리가 생긴다고 하잖아. 그러면은 그 수요를 받으려면은 여기 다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 어때? 아파트 비싸지? 20억 넘어가지? 20억 넘어가지? 뭐 여기는 뭐 30억 넘어가지? 여기 30억, 40억도 넘어가. 미도 아파트는. 요런 데는 그나마 조금 한 10억대? 그쵸? 요런 데 10억대죠. 요런 데는 10억대란 말이야. 여기 만약에 여기서 일을 하는 사람인데 뭐 애가 뭐 30대 중후반이고 애가 하나 있어. 근데 이제 막 그렇게 10억씩 여유 자금이 없어. 이제 막 사회에 발들인 지 한 5, 6년밖에 안 돼. 그래서 집에서 많이 도와주지도 못하셔서 한 4, 5억 정도 있어. 여기 오는 거예요, 여기. 여기 오는 거예요. 이런 데 오는 거예요. 그죠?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여기 삼전역이 좋아질 거라는 거는 너무 뻔히 눈에 보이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부 구조 여기가 좋은 거는 뭐 입지적으로 좋은 거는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좋고요. 내부 구조를 보자면은 뭐 일단 엘리베이터 없는 4층 빌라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서 보고 <coughs> 보면은 2층이나 3층이나 4층이나 16.117, 16.117평, 16.117평 평수가 다 똑같은 거 보면은 요 구조가 다 똑같다는 얘기죠. 그리고 15.682평짜리는 또 구조가 또 똑같겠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 두 개만 구조를 한번 가서 보고 갈게요. 16.117평이랑 15.682평이랑. 자, 16.1, 지금 이거 16.11짜리가 1호 라인이거든요. 1호 라인, 아이고, 1호 라인이 요렇게 생겼네요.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2호 라인이, 아이고, 2호 라인이 요렇게 생겼어요. 2호 라인이. 0.5평 차이인데 사실 0.5평은 크게 뭐 조그만 책상 하나 정도 크기가 0.5평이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차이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화장실이 이제 얘는 여기 있고 뭐 두 개가 뭐가 더 좋은 구조인지 뭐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 화장실 하나짜리니까 살기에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조금은 좁아 보이긴 하다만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뭐 신혼부부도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한 크기인 것 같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빌라 시세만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임차권 등기해서 명도하기 쉬운 게 301호, 302호, 401호잖아요. 그 중에서 평수가 적은 302호짜리 한번 볼게요. 302호짜리 빌라 시세에서 얼마 나오나? <clears throat> 302호죠. 302호. 302호. <clears throat> 자, 3억 2,300. 오히려 감정가보다 비싸다. 그죠? 빌라 시세에 따르면은 오히려 감정가보다 비쌉니다. 사실 이 동네는 이거만 보면 알아요. 이렇게 봐가지고 요 매물 클릭해보면은 그 경매 매물이 얼마 어디에 나와 있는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동네는 없죠. 없죠. 요게 다야. 당연하죠. 당연하죠. 동네가 좋은데. 여기 이제 역삼 가면 조금 있죠. 강남에는 그래도 이제 이렇게 강남역, 교대, 서초 가면 조금 이렇게 생겨요.
그러다가 이제 강서구 쪽으로 가면은 이제 확 생기죠. 어디 갔어? 이런 데 가면은 이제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그죠? 이것만 봐도 경매가 많이 안 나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역전세를 맞거나 무슨 문제가 생기지 않았다는 얘기고, 역전세라는 거는 집값이 떨어져서 역전세가 생기는 거죠. 정확히 얘기하면은 전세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역전세가 생기는 건데, 저렇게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는 전세도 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고, 전세가 떨어지지 않았다면은 보합 혹은 상승이라는 얘기인데, 강남 3구잖아요. 송파면은 강남 3구의 땅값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삼전역은 동네가 좋은 게 눈에 뻔히 보이기 때문에 봐봐, 이렇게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 저도 동의합니다. 요 그래프에 요렇게 될 것 같아요. 삼전동은. 그래서 잘만 사면은 된다. 잘만 사면은 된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 전세 가격이 2014년에 맞춰진 금액이잖아요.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따로 받은 것도 없는 거 보면은 이 당시 가격 그대로 계속 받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공시가격을 한번 볼게요. 공시가격. 우리는 무피로 맞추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송파 같은데 무피로 맞출 수 있다. 특히 삼전역 근처에 삼전동에 무피로 맞출 수 있다 그러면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삼전로 4길. <coughs> 삼전로 4길에 302호. 아, 42-4. <clears throat> 뭐야, 왜 안 나와? 아, 삼전로 4길 30이구나. 죄송해요. 42-4. 302호. 우리 302호 보고 있죠? 자, 1억 8,700이래요. 공시지가가. 그러면은 계산기. 1억 8,700 곱하기 1.26, 26%, 126%죠. 그러면 2억 3,500까지 전세 보증보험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 정도 하면은 2억 4,300에 사면은 한 1,000만 원 갭 생기는 거예요. 1,000만 원. 2억 4,300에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1,000만 원 갭 생겨서 사면은 괜찮죠. 근데 2억 4,300은 못 살 것 같고, 그래도 한 2억 5, 6천, 6, 7천은 줘야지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동네는 전세보증보험에다가 플러스 뭐 반전세처럼 월세를 한다던가, 사실 전세보증보험보다 더 추가되는 가격으로도 전세를 충분히 맞출 수 있거든요. 삼전동은 동네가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보유 가치가 일단 높은 빌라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2억 5천에 산다고 했을 때 대지권이 6.64평이잖아요. 2.5억에 산다고 했을 때 대지권이 6.64평이니까 평당 3,700 주고 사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송파의 땅을 여기 땅을 3,000, 핵심 지역을 3,700 주고 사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거니까 요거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요거는 하나씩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JY 팰리스고요. 요것도 대항력 포기 물건이죠. 쭉 떨어지다가 요때 다시 원상 복구했죠, 가격이. 그래서 보면은 2억 5,500에 2019년에 들어왔었는데 여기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준다. 그러니까 이제 요 대항력을 포기한다. 이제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특별할 건 없는 그냥 그런 빌라고요. 이렇게 생겼고 금색 대문, 금색 현관문, 요건 국룰이죠, 국룰. 이렇게 무섭게 붙여놨고 내부에 복층인가봐, 그죠? 복층인가봐요. <laughs> 계단 뭔가 예쁘게 해놨네. 다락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와, 다락이 근데 되게 크게 돼 있네. 보이죠? 자, 요 모양 그대로 아닌가? 아무튼 너무 이거 이 정도면 공간을 그렇지. 다락 되게 크네. 다락 되게 크네요. 이거는 거의 뭐 2층이라고 봐야 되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도를 보면은 지금 일단 요렇게 생겼는데 1, 2, 3, 4 우리 거는 5층이잖아요. 2, 3, 4, 5, 5층인데 여기 빼죽하게 튀어나온 거 보이죠? 여기가 이제 다락으로 쓰고 있는 그 천장인가 봐. 이거는 너무 좋겠는데? 공간 활용이? 엘리베이터는 있나? 5층이면은 엘리베이터도 있네. 승강기도 한 대 있다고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사용 승인일도 2016년이고, 이거는 괜찮다. 이거는 뭐 임대주기 굉장히 좋겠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입지를 보면은 까치산역이랑 가깝죠. 그리고 이렇게 꼬불꼬불꼬불꼬불 가까운 게 아니고 이렇게 있다가 쭉 들어오죠. 여기 버스 정류장도 사이네. 그죠? 그렇게 막 대로 이런 건 아니어도 요런 도로 3차선 요런 도로면은 충분히 버스도 다니고 마을 버스도 다니고 운전하기도 좋고 찾아오기도 좋고, 그죠? 그래 보이고요. 여기는 1층에는 뭐지? 뭐라고 써 있는 거지? 음식점 같죠? 음식점 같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괜찮아 보입니다. 요거는 아주 괜찮아 보이고요. 빌라 시세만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사실 대항력 포기 물건들은 요 전세 가격 있죠. 요 전세 가격보다만 싸게 사면은 무조건 무조건 먹는 겁니다. 2019년에 2억 5,500이 전세 들어왔는데 우리는 2억 4,200에 사. 그래서 전세 2억 4천에 맞추면 4년 전 전세보다 더 싸게 맞추는 거니까 뭐 괜찮을 수 있죠. 무피 이거는 무조건 가능해 보이고요. 우리께 504호, 504호 2억 3천 빌라 시세. 그래. 얘 이 복층 그거를 감안을 안 한 것 같은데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직방으로 볼게요. 직방으로. 여기 어디였는데? 여기 JY 팰리스 이거죠? JY 팰리스. 보면은 이게 5층이랑 딴 층을 비교해 봐야 되거든요. 보면은 5층이, 자, 5층이 2개월 차이로 해가지고 매매가가, 자, 4층은 1억 7,500인데 5층은 2억 5,500이죠. 그죠? 그리고 4층은 전세가 2억 1,000인데 5층은 전세가 2억 5,500이죠. 보면은 평수는 같아. 그죠? 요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전세금이 4천만 원이나 비싸지. 거의 20%가 비싼 거거든요. 5층 여기 또 있다. 요거는 갭 투자를 하셨네. 2억 1,900에 사고 전세도 2억 1,900에 맞췄는데 3개월 차이에 해가지고 전세가 3층은 1억 6,500원인데 5층은 2억 1,900이죠. 그 5층 또 어딨어? 이건 뭐야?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층이랑도 비교해봤을 때 5층은 확실히 값어치가 더 나간다고 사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최근에 전세 맞춘 게 2023년 6월에 1억 8천에 맞췄으면은 이것도 한 2억 2, 3천에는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5층은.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긴 하겠는데 이건 한 번 더 떨어뜨리고 볼까요? 이거 죄송해요. 요거는 한 번 더 패스해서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보는 걸로 합시다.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보는 걸로 한 2억 초반, 한 2억 1, 2천 정도가 좋을 것 같긴 해요. 2억 1, 2천 정도. 요거는 패스하고 다음 차수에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부산 동래에 있는 SK 허브 올리브. 이게 오피스텔이랑 아파트랑 섞여 있는 그런 건물이고요. 440세대 있고, 호라고 돼 있는 게 이게 아마 상가랑 오피스텔 합친 걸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써 있고요. 이거 한 동짜리인데 이렇게 돼 있고 요렇습니다. 근데 이제 온천장역 바로 앞에 있고 명륜역 저기 있고 어딘지 대충, 대충 아시겠죠? 이렇게 역세권에 있는 한 동짜리 사실 오피스텔이라고 봐야 돼요. 오피스텔이라고. 요거잖아요. 요거, 그죠? 그래서 그냥 혼자 살거나 이제 그러기에는 편해요. 근데 이제 건물 면적이 16.12평이죠. 16.12평. 구조도가 안 나와 있네. 그거에 비해서 지금 가격을 좀 너무 많이 싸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평수가 우리 건 53.29죠. <clears throat> 얘예요. 이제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있는 요건데 시세 실거래를 볼게요. 자, 1억 9,300, 1억 7,300. 봐봐, 2차 가격에도 1억 6,300에 샀어도 충분히 수익 나겠죠. 막 이렇게 2억도 넘어갔었잖아요. 그것도 두 달 전인데, 불과 두 달 전인데. 층수도 괜찮죠? 9층이면은. 그래서 요렇게 되고 있어요. 가격이 2006년식이고 이제 15년 차죠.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아. 사실 한 동짜리 아파트는 그래요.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아. 그래서 우리 거 평수 나와 있는 거 호가를 보자면은 월세는 65를 받고 있고 전세가 1억 5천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죠. 근데 21층이긴 해. 우리 거보다는 층수가 더 좋죠. 그래도 우리도 한 1억 5, 6천에는 충분히 전세를 맞출 수 있다고 봐야 되고요. 그러면 한 1억 4, 5천에는만 사도 이거는 무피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억 4, 5천에만 사도 나중에 천천히 매매를 한 무피로 맞춘다고 쳤을 때 나중에 천천히 2, 3년 후에 매매를 생각한다고 했을 때도 뭐 떨어지든 안 떨어지든 그 가격 그대로 유지한다고 생각했을 때 한 1억 8천에만 팔아도 4천만 원 먹죠. 투자금은 없이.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거는 뭐 임대 일단 일단 역세권이죠. 그리고 여기 차도도 넓죠. 차도도 넓고 교통편도 좋습니다. 교통편도 좋고 동네가 그리고 잘 사는 동네잖아, 그죠? 물론 이 위로 가가지고 이제 금정구 가고 하면은 이제 점점점 외곽 지역으로 가지만 여기만 해도 조금만 나오면은 교대역, 동래역 나오죠. 미남역도 나오고. 그래서 여기는 충분히 괜찮아 보이는 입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근데 뭐 너무 복잡해서 산책로가 있거나 이제 뭐 공원이 있거나 그러기는 힘들 것 같고, 여기를 산책로로 봐야 될까? 여기 매연이 너무 많지 않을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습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겼네요. 복층이네. 뭔가 예쁘게 생긴 것 같아. 층고도 되게 높죠? 이게 복층으로 돼야 되니까. 아무튼 그렇고요. 전세 시세 한번 볼게요. 전세 시세. 전세가 1억 5천, 1억 8천 이렇게 맞춰지잖아. 우리 것도 1억 5천에 충분히 맞추겠죠. 1억 5천에 충분히 맞출 것 같고, 공시지가만 한번 보고 이제 넘어갈게요. 자, 동래구 금강공원로 2 SK 올리브허브 몇 호? 901호. 뭐야, 공시지가 1억 이하네? 공시지가 1억 이하네. <laughs> 이거 잘, 아이고. 당연히 2억, 나는 이거 매가가 2억 넘어가지고 당연히 공시지가 1억 이상일 줄 알았는데, 아, 이거 1억 이하네. 카테고리를 잘못 가져왔다. 아무튼 더 thank you지 뭐. 그죠? 이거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거는 괜찮아 보이고요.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